아, 지금 안녕하세요. OLIGHT KOREA 유튜브 채널에 네, 오라이트 저희가 저번에 예고했었던 H 공오 헤드랜턴에 추첨을 오늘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오늘 라이브 환경이 조금 이렇게 좋지가 않은데 지금 초점이 지금 새로운 웹캠을 갖고 와가지고 초점을 잡고 있는데요. 약간 좀 지금 거리감 이런 게 좀 잘 좋지가 않아요. 지금 소리나 이런 게 잘 들리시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 라이트가 이제 살짝 비춰지는 건가? 아, 초점 잡혔다. 네, 저희가 저번에 오라이트의 신형 헤드라이트 H 공오 제품에 대한 추첨을 이제 지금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약간 저기 추첨 휠에 초점이 잘 안 잡혀지고 있는데, 아, 이거 좀 잡혀지면은 바로 추첨을 시작할게요. 아, 이거 확실히 새로운 제품을 이게 쓰다 보니까 조금 이게 쉽지가 않네요. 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번에 추첨에 응모해 주신 분들의 아이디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열여덟 분, 열아홉 분 정도가 이번에 추첨을 이렇게 신청해 주셨는데, 자, 제가 지금 초점이 좀 잡혀라. 왜 이렇게 안 잡히냐. <laughs> 아, 네. 잠깐만요. 아, 이렇게 거리가, 거리가, 거리가 잡혔어. 자, 네, 지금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어우, 이게 초점이 잡혔다 안 잡혔다 그래서 조금 좀 쉽지 않네요. 자, 이제 좀 보이시나요? 다시. 아, 이게, 자, 그러면은 거두절미하고 초, 지금 휠을 한번 돌려볼게요. 딱 기-, 저희가 추첨해드리는 분들이 한 분인데, 자, 잘 보이시나요? 자, 돌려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네. 어! 아, 네. 김수진님. 네. 지금 초점이 거꾸로 김수진님께서 추첨이 되셨어요. 네, 김수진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이, 그, 네, 다시 한번 당첨되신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요거는 제가 이제 제품에 대한 이제 전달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 OLIGHT KOREA 카톡 채널에다가 가입을 하셔가지고 이번 당첨 되신 거에 대해 당첨되셨다는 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라이브 스트리밍 영상에다가도 김수진님께서 당첨되신 거를 이렇게 기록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미리 저희가 예고를 하지 못하고 지금 추첨해드린 거 조금 좀 죄송하고요. <laughs> 아이고, 왜 이렇게 흔들리냐. 네, 저희가 다음 이번에 또 이번에 오라이트에 또 십오 주년 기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십오 주년 기념에도 다양한 이벤트를 가지고 이번 오라이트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수진님 다시 한번 저희 H 공오 제품 당첨되신 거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laughs> 아, 이거 뜬금없이 라이브를 했는데, 아, 이게 웹캠을 갖고 와서 제가 준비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 쉽지가 않네요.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예, 그러면은 OLIGHT KOREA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